난곡선 서부선 경전철을 조속 추진하겠습니다. 지난 2011년 전 서울시장은 도시철도 기본계획 재정비 연구 용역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이 때문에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경전철이 더욱 늦어질 뻔했습니다. 2014년 선거를 앞두고는 경전철을 다시 추진하겠다고 했고 결국 2015년 민자사업을 재정사업으로 변경하여 서울시 예산 약 4조 원의 예산을 투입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난곡선은 지역균형 우선순위 4위로 꼴찌인 상황입니다. 우리 관악구는 2호선 노선 1개가 지나갈 뿐 지하철 소외 지역입니다. 난곡선은 신림선의 연장 노선으로 조속하게 추진해야 하고 서부선의 경우에도 우선 협상 대상자와의 실시 협약 및 실시 설계 등이 조속히 이루어져서 1, 2, 7, 9 호선과 환승이 가능해야 합니다. 저 이행자는 풍부한 의정활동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오세훈 서울시장과 협력해 난곡선 서부선 경전철을 조속히 추진해서 관악구를 교통 소외 지역에서 교통 중심 지역으로 탈바꿈시키는 데 올인하겠습니다.